네, 안녕하십니까. TV 루네, 루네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무인도 생존 2일차. 자, 제가 좀 달라진 거 보이시죠? 칼도 달라졌고, 그리고 방패도 달라졌습니다. 바로바로 이 사성이랑 그리고 삼성 다른 방패입니다. 전에는 방패가 2성이었고 칼은 3성이었죠? 칼은 그대로 있습니다. 칼은 그대로예요. 여기 막도끼 1차시에서 썼던 무기죠? 저는 현재 상자를 하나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집도 좀 업그레이드 해야겠죠? 아나. 이거 진짜 레벨 확률이 극한입니다. 극한. 와, 확률 극한 싫어? 확률 레알 극한입니다. 그리고 다시 상점에 들어가서 이거 다시 아니고 일단 이건 간접 광고이기 때문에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광고가 끝났고 이제 루비가 500개입니다. 502개. 자, 이제 장비에 들어가서 도감에 들어가면 제가 가지고 있는 칼을 볼 수가 있어요. 4성짜리입니다. 이건 이 맨 오른쪽에 있는 SS급 상자를 까가지고 연 거니까 나올 확률도 있겠죠? 그리고 또 다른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현재 51일 동안 깼거든요. 그리고 캐릭터 중에서 저는 로빈, 그것도 좀 초기 캐릭터지만 괜찮아요. 어차피 공격을 엄청나게 올렸거든요. 41레벨, 25레벨, 24레벨. 1회차 때는 상당히 약했죠? 하지만 그때와 다릅니다. 바로 디펜스 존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고고싱! 자, 이거 맵은 랜덤인 거 아시죠? 여러분. 이렇게 몬스터들을 많이 죽일수록 마석이 올라갑니다. 마석의 횟수가. 그리고 이 한조 같은 놈은 바로 처리해줘야 돼요. 진짜 걸리적거려요. 자, 여기까지 설명 마쳤고 이제 본격적으로 PVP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똑같죠? <laughs> 이거. 절명의 검사. 저도 이제 보복해주겠습니다, 이 사람. 저요, 이제 한방 컷이죠. 끝. 와우. 클론과 싸우다 이겼습니다, 제가. 그리고 랭킹에서 보면 저는 생존은 160이지만 스탯은 274위. 하지만 이건 55위입니다, 저는. 68점. 구독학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제 뒤에 있는 사람들은 거의 다, 아, 여기 절명의 검사 있다. 원래 이런 사람이었네요. 헐, 이런 사람이었어요. 대박. 뒤에 있는 사람들은 거의 다 고인물입니다. 고인물. 고인물 아시죠? 저보다 강한 사람이에요. 여기 썩소탕은 누군지 모르겠어요. 그거 제가 알기로는 썩소당이라는 사람인데 그거 썩소 유튜브. 아이고, 광고를 해버렸네요. 죄송합니다. 네, 여기 오필승, 여기 100위인데 저보다 높아요. 급이 저보다 높습니다. 와, 이거 진짜, 와, 진짜. 고인물이에요, 고인물. 이건 죽었다 깨어나도 못 이겨요. 제 달리기는 한 80 정도입니다. 80 정도. 자, 여기서 설명은 다 끝냈고, 저는 보스전, 난투전은 못 들어갑니다. 아이고, 이거 눌러버렸네. 상관없어요. 이기면 그만이니까. 이거 100이에요, 이 녀석. 끝.
왜 이렇게 적게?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이거 3점 잃어버렸네요. 아무튼 상자가 SS급 상자, S급 상자, A급 상자, B급 상자 이렇게 나열되어 있습니다. 와우. 정말 대단하군요. PVP는 고인물들이 거의, 거의 많아요. 무조건 약골이네요. 뭐야? 잠깐만, 약골인데 왜 이렇게 강해? 이겼어요. 와우.
제 평생 이렇게 아무것도 안 입은 사람에게 이렇게 당한 건 처음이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은 운명의 창이랑 천둥 부는 종, 지혜에서 발음 밝히는 발톱, 지치지 않는 자의 표식, 수호의 목걸이, 진실이 부는 눈, 그리고 파도의 정수, 외조의 깃털, 악마의 뿔, 그리고 달의 열쇠, 그리고 보호류트, 땅의 솥, 그리고 또 유욕한 비석, 마법의 두루마리, 승전의 나각, 그리고 압도의 반지, 장인의 쐐기, 용기의 조각, 어인의 어금니, 화수분 등이 없습니다. 그래도 완전히 없는 건 아니에요. 와, 이거 진짜 와 대박. 자, 1회차 때보다 더 진한 저의 모습 더 관찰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저는 영상이 평균 10분 이상이거든요. 3분 동안 뭐 좀 하겠습니다. 일단 디펜스를 들어가도록 하죠. 이제 진짜 전투입니다. 저 이제부터 안 떠들 겁니다. 이게 바로 진짜 제 실력이죠. 잠시만요. 바로 이런 건 끊어줘야 됩니다. 여기서 바로 사이버 해킹 같은 것은 바로 피해주는 이 루네티비의 정말 대단한 상식 배우는 것. 정말 좋아요, 구독 각 아니겠습니까? 또 떠들어버렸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좀 초보 유튜버라서요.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55일까지 왔습니다. 저희 편만 찍도록 하죠. 자, 막판 갑니다. 좋아요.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1회차보다 더 진한 저의 모습. 3회차 때 다시 영상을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만 뿅!